오늘은 유튜브를 하는 방법에 대해 말해볼까 해요. 엊그제까지도 유튜브를 할까 말까 엄청 고민했던 제가 유튜브를 하는 방법이라고 하니 웃기실 수도 있어요. 저도 웃기거든요. 지금도 이 영상을 진짜 몇 번을 다시 찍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새벽 두 시거든요. 이러다 밤을 샐지 뭐 영상을 못 올릴지. 하... 어쨌든 지금도 이렇게 갈팡질팡하고 있는 제가 유튜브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을 한다는 게 과연 그런 자격이 있는 건가 이런, 생, 이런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어쨌든 그냥 하는 게 답이다를 잊지 않으며 한번 말해볼게요. 어, 이 영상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김제동이 했던 말이 떠오르더라고요. 어떤 프로그램에서 고민 상담 같은 거였는데 연애에 대한 거였어요. 김제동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지금부터 제가 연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속으로 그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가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런 생각할 수 있어요.
어우, 나 찔려. 어우, 너무 찔려. 어우, 확 찔리네. 어우.
그러나 성공은 가장 멍청한 스승이고 실패는 가장 위대한 스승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점에서 보면 연애에 있어서 저만큼 위대한 스승 만나기가 어, 쉽지 않습니다.
진짜 명언이죠. 어쨌든 이런 점에서 보면 이 유튜브에 있어서 저만큼 위대한 스승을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지금도 저는 실패를 계속 수도 없이 반복하고 있거든요. 진짜 야심차게 유튜브 하겠다고 선언도 해보고요. 막 영상을 밤새 만들었는데 그거를 그냥 그대로 묵혀도 보고요. 뭐 영상을 그냥 올렸다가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그러고 바로 삭제도 해보고요. 막 수백 개의 영상 아이디어를, 아이디어를 떠올렸지만 도대체 내가 뭘 생각했었더라? 이러면서 그냥 싹 다 까먹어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이 그냥 사람이랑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혼자 말을 한다는 게 굉장히 어색하더라고요. 그래서 인스타 라이브를 켜놓고 그냥 누가 들어오면 거기다 대고 그냥 막 말하고 그걸 그냥 그대로 녹화해서 올려도 보고요. 이 유튜브 한번 해보겠다고 별짓 다 해봤거든요. 어쨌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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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쨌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하고 이 영상을 찍어봅니다. 처음부터 말해보자면 일단 뭐 할지가 고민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막 고민하다가 주변에 물어봤거든요. 저기 친구야, 내가 유튜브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뭘 하면 좋을까? 뭐 이런 거 하면 어울릴 것 같다거나 뭐 이런 거 잘할 것 같다거나 그런 거 혹시 있니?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어떤 대답이 돌아왔을 것 같아요? 그 중에 제일 명쾌했던 답변을 말씀드려볼게요. 그냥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그냥 네가 생각한 거 해. 이 답변이었어요. 이 답변이 처음엔 좀 찝찝할 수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이게 딱 뭐다 이런 게 아니니까 그럴 수 있죠. 근데 생각해보면 당연한 거더라고요. 아니 누가 뭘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해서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걸 갑자기 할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또 뭘 잘할 것 같다고 해서 내가 별로 관심도 없는 걸 할 순 없잖아요. 물론 그 중에는 기가 막히게 콕 집어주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생각해보면 이 기가 막히게 콕 집어주는 무언가를 바란다는 건 내 머릿속에 이미 뭐가 있다는 거거든요. 뭔가 딱 한마디로 정의될 수 없지만 막 뭐라고 설명하기에도 좀 그렇지만 내 머릿속에서는 조금은 그려지는 그거. 네, 그거요. 그겁니다. 그게, 그게 콘텐츠예요. 그걸 하시면 돼요. 그걸 하는 거예요. 저도 그걸 하는 겁니다. 그냥 해보는 거죠, 뭐. 자, 이렇게 우리는 콘텐츠를 정했어요. 네. 그럼 이제 뭘 해야 돼요? 그걸 만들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만들기와 올리기를 하나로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제가 만들어 보니까 만드는데도 엄청나게 시간을 들였는데 만들고 나서 올리기까지의 시간이 더 걸려요. 엄청나죠? 분명 진짜 엄청 신경 써서 아, 이제 됐다 했거든요. 그런데 자고 일어나니까, 아니 잠깐 화장실만 갔다 왔는데 영상이 이렇게 별로일 수가 없어요. 진짜 진짜 최악. 올릴 가치가 없다고 하죠. 아니 이게 내가 보기에도 별론데 이걸 누가 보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공들인 영상이 휴지통으로 갑니다. 진짜예요. 그래서 영상을 어떻게 만드느냐, 뭐 얼마나 잘 만드느냐, 그 퀄리티에 대한 거, 뭐 이런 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만들고 나서 올리기까지의 그 틈을 주지 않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만들기와 올리기는 하나다. 만들면 무조건 그냥 올리는 겁니다. 근데 이게 잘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장치가 필요해요. 이 장치의 이름은 어쩔 수 없이 라는 건데요. 이 어쩔 수 없이 올릴 수밖에 없는 장치를 만드는 거예요. 뭐 이건 사람마다 다를 수 있죠. 누군가는 다이어리에다가 써놓은 건 무조건 해야 돼, 뭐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사람은 그냥 다이어리에 적으시면 됩니다. 오늘 만든 영상은 무조건 유튜브에 올리기, 이러면 하겠죠. 근데 일단 저는 이런 걸로는 절대 제어될 수 없는 사람이에요. 일단 다이어리도 없고요. 있다고 하더라도 안 하면 그만입니다. 그래서 전 처음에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요. 유튜브를 하겠다고 선언을 한 거죠. 근데 이게 뭐 제가 지키고 안 지키고의 신뢰의 문제가 아니라요. 어, 아무도 신경을 안 써요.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는지 마는 건지 관심이 없습니다. 갑자기 눈물이 나죠.
아무튼 그래서 이 에스엔에스에 선언하는 것도 실패를 했어요. 결국 저는 어떻게 했냐. 제가 한 방법은 시작 친구를 만드는 겁니다. 뭐 저도 우연히? 아니 우연히가 아닐 수 있어요. 엊그제 아는 언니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막 얘기를 나누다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유튜브 얘기를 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 언니가 저랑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냅다 질렀죠. 같이 합시다, 유튜브. 아마 이건 그동안의 수많은 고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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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의 끝에 나온 그 뭐랄까 한계점에 다다른 울, 울부짖음이랄까요? 그래서 우연은 아니었을 거예요. 아무튼 이 시작 친구를 만드는 거예요. 이 시작 친구를 만드는 좋은 점은 뭐냐면요. 제가 유튜브를 하는 것에 대해서 아주 가까이서 관심을 가져준다는 겁니다. 뭐든 그렇잖아요. 이렇게 누군가의 관심이 있을 때 더 잘하게 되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어, 여기서 뭐 한 가지 팁이 있다면 이 시작 친구는 결이 맞는 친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뭐 인간적으로든 아니면 유튜브의 방향성? 그러니까 유튜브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게 뭐 먹방이냐, 뭐 정보를 전달하는 거냐, 아니면 뭐 일상을 찍는 거냐, 아니면 그냥 지금 저처럼 그냥 아무거나 뭐 얘기하는, 뭐 어쨌든 그런 방향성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죠, 이런 걸? 어쨌든 이해되셨죠? 아무튼 그런 거가 비슷한 그런 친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대화가 잘 통하면 좋잖아요. 아무튼 그런 친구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 시작 친구랑 나름의 룰을 정하는 거예요. 일단 저희는 삼십 일 동안 매일 하나씩 올리기로 했어요. 제가 지금 그걸 못 지키고 있죠. 지금 밤 열두 시 전까지 하기로 했는데 지금 새벽 두 시예요. 제가 진짜 오늘 어제보다 더 일찍부터 이거를 찍으려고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새벽 두 시예요. 어쩌면 이걸 못 올릴 수도 있어요. 근데 올릴 거예요. 왜냐면 그냥 하는 게 답이니까. 전 올려야만 해요. 어쨌든 네, 이렇게 매일 하나씩 올리기로 했어요. 하, 이게 하루에 하나씩 올리는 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요. 아니, 이 하루에 하나씩 올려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게 이틀에 하나씩, 일주일에 하나씩 뭐 이렇게 하다 보면 그만큼 고민의 시간이 길어지고요. 그러다 보면 이게 사람이 미룰 수 있는 데까지 미루다가 결국엔 하나도 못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틈을 주지 않는 거죠. 이게 하나, 하루에 하나라고 하면 막 뭐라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생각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뭔가 하루에 하나씩 완벽한 영상을 만들겠다 이런 생각보단 그냥 삼십 일 동안 그 완벽한 하나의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의 소재를 만든다? 소재를 뽑아낸다? 소재를 한번 꺼내본다? 라는 생각으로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만들어 보고 나중에 이 삼십 개의 영상이 다 모이면 그, 그거 있잖아요. 잡지를 오려 붙여서 하나의 작품을 만드는 콜라주? 콜라주를 하듯 하나의 영상을 만들겠다는 생각으로 하는 거죠. 대신 삼십 일 동안은 절대 그 하루하루의 영상을 평가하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의, 그러니까 지금 이 찍고 있는 영상을 평가하느냐고 오늘 제가 못 올릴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최대한 평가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게 어제 찍은 영상, 오늘 찍은 영상 이렇게 하다 보면 영상이 늘어갈수록 주제를 잡아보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맥락을 잡아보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맥락에 벗어나지 않게 맥락을 유지하려고 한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렇게 자꾸 하게 돼요. 근데 그냥 그런 걸 신경 쓰지 않는 거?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주제를 잡아보려 노력하지 않는 것. 그리고, 어, 촬영이 부담될 땐 녹음을 하는 거예요. 지금 저처럼 뭔가 영상을 찍는 게 영상에 내가 보이는 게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녹음을 해서 지금 제가 만드는 영상처럼 이렇게 씌우는 거죠. 이것도 지금 저처럼 이렇게 멘붕이 올 수가 있어요. 근데 어쨌든 촬영보다는 좀, 음, 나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최대한 의식의 흐름대로 말한다? 어, 그러니까 최대한 꾸밈 없는, 그냥 꾸밈 없는 모습을 담는다. 이거는 뭐 선택사항일 수 있겠네요. 그냥 저는 그게 좋지 않을까 싶었어요. 그냥 자연스러운 모습을 담아보자. 자연스러운 생각이나 자연스럽게 그냥 내가 말하고 싶은 거를 담아보자 라는 생각. 생각해보니까 제가 오늘 지금 이렇게까지 늦게까지 못 끝내고 있는 이유는 제가 오늘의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나름의 스크립트를 썼는데 그거를 따라 읽으려다 보니 말이 어색해지고 그러다 보니 뭔가 해놓고도 이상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다시 찍고 다시 찍고 다시 찍고 다시 찍고 다시 찍고 결국 지금까지 이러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네, 뭔가 그냥 자연스럽게 찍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 제목, 제목 정하는 거. 이 영상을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이 올릴 때 제목을 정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또 거-, 거창한 제목을 정하려고 하면은 또 이게 또 시간을 엄청 잡아먹거든요. 그냥 저희끼리는 디데이 삼십, 뭐 디데이 이십구, 디데이 이십팔, 그리고 날짜를 적고 그 다음 키워드도 아니에요. 왜냐면 이 키워드라는 것도 오늘 찍은 이 영상의 엑기스가 무엇이냐, 그래서 그래서 그 키워드가 무엇이냐, 뭔가 이렇게 요약을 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 그런 부담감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키워드도 아니고요. 그냥 태그 정도의 수준? 그냥 오늘 찍었던 영상에 나왔던 단어 정도의 느낌의 그런 태그를 붙이기로 했어요. 어, 네, 이게 방법입니다. 저는 이런 방법으로 지금의 이 두 번째 영상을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공유하고 싶었어요. 하, 근데 음, 이게 유튜브를 하는 방법이라고 하지만 뭔가를 시작하는 방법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너무 생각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면 결국 못하게 되는? 그러니까 뭔가 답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면 그냥 하는 게 답이죠 뭐. 이렇게 말하고도 저도 너무 어려워요. 진짜 어려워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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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려워요. 하, 그냥 이상하고 저도 오늘 이걸 다 찍어놓고 내가 뭔 소리를 한 건가 싶고 아 막 그냥 다 모르겠고 그냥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럴 땐 그냥 에라 모르겠다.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그냥 하는 게 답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분명한 건 고민만 하다가는 이번 생에 못한다니까요. 진짜. 그거는 그냥 팩트예요. 그러니까 그냥 해보자고요. 그러니까 그냥 해보자고 답이야. 제발 그냥 됐어. 그만해. 이제 그만 찍어. 그만 찍어. 오늘 많이 노력했다. 그냥 그냥 이대로 올리자. 제발 네가 지금 말한 것처럼 행동해. 그래. 그냥 하는 게 답이야. 그치? 그냥 하는 게 답이다.